쌍둥이기출문제 칠 번. 다음 중 평행사변형이 아닌 것은? 자, 우선 평행사변형의 뭐 정의, 성질 등을 이용해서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겠죠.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뜻하는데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를 찾아보면 얘와 얘 지금 평행하고 있고 얘와 얘 평행하고 있기 때문에 삼 번은 평행사변형이 맞습니다. 그리고 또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한번 찾아봅시다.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 것이 평행사변형입니다. 대변, 마주보고 있는 길이의 길이가 각각 같고, 그러면 이 번도 맞습니다. 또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또 각각 같다는 게 평행사변형의 성질이죠. 대각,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다. 사 번도 맞습니다. 그 다음 또 체크해야 될 게 평행사변형에서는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고 있습니다. 즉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기 때문에 지금 이 길이, 이 길이가 같아야 되고 또 이 길이, 이 길이가 같아야 된다는 뜻입니다. 오 번도 맞죠. 정답은 일 번입니다.